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찬송가 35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51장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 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세례 요한은 잉태되기 전부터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사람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에서 17절 말씀에 보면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의 아버지였던 사가랴가 성전에서 분향하다가 들었던 말씀입니다. 또한 누가복음 1장 76절에서 80절 말씀에 보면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태어나기 전에도 또 태어난 이후에도 하나님의 사명이 어떤 것인지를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에 머물게 되었고 사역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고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찾아서 회개의 세례를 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15절부터 17절 말씀에 보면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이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 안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쫓으면서 세례 요한이 야, 내가 혹시 메시아가 아닌가 하는 착각을 할 정도로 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묻지 않습니까? 당신이 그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의 대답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가 아니고 앞으로 오실 그 메시아를 준비하는 길을 닦는 사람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명확하게 알았습니다. 그러니 겸손할 줄 알았죠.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면서 당시에 헤롯 안티파스가 불법적인 결혼을 한 것에 대해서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권력을 가지고 있던 헤롯 안티파스가 세례 요한을 그냥 가만히 두지는 않았죠. 그래서 감옥에 가두게 되는데 약 1년 정도 갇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히면서 시작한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힌 이후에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으면서 내가 그분에게 세례를 주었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내가 아는 것 같은데 이게 정말 맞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세례 요한의 두 명의 제자를 불러서 예수님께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오실 그가 당신이 맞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3장 17절에 보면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누가요? 오실 메시아가 이 일을 행하실 거랍니다. 이 말씀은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세상의 종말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도 이렇게 말한 것이죠. 세례 요한은 메시아가 오시면 이제 종말이 오고 심판주로 오시는 그 메시아를 통해서 세상이 끝장이 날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예수님에게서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궁금한 거죠. 정말 오실 메시아가 당신이 맞습니까? 라고 하는 물음을 던지는 겁니다. 오늘 본문 21절과 22절 말씀에 보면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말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임하실 것이 맞긴 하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알고 있는 것은 심판주로 임하시는 메시아만 기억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임하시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 심판의 때에 그 심판의 때를 앞서서 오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을 향한 구원도 포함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음을 전하지 않았죠. 이 말씀을 전하지 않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미 심판이 결정이 되어 있지만 미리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세례 요한에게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은 아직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심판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으니 내가 바로 메시아가 맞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떠나간 이후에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칭찬하십니다. 세례 요한을 칭찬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생명도 아끼지 않고 부르심이 합당한 삶을 살아갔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에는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또한 해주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세례 요한과 같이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세례 요한은 오실 메시아를 위해 길을 준비했다면 우리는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을 위해서 그 길을 닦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이 오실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라고 묻는 그 자리에 머물지 말고 이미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하시는 말씀이 있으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현장에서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대하며 부르심에 합당한 삶으로 주님 오시는 그 길을 준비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세례 요한과 같은 사명을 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삶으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깨어 있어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께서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하는 세례 요한, 그가 그 삶을 충실하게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 길을 닦았던 세례 요한처럼 오늘 우리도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닦는 사람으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통해서 칭찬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칭찬하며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맡겨진 모든 일에 충성을 다하며 감사하며 주의 길을 온전히 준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니 그 복음을 온전히 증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만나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맡겨진 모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